말이야와 아이들.
짜잔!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저 완전입니다.
<laughs> 짜잔, 윤이랍니다. 윤이 뻥튀기 먹고 싶어요?
네.
네, 드세요. 이거 윤이 얼굴 만든 거예요. 냥냥. <laughs> 어디 어디 잘라서 먹어볼까? 윤이 잘라서 먹어.
따야.
응, 맛있어요. 오, 잘 먹네. 우와, 맛있어요?
네.
얘도 또 만들어 볼까? 가면?
네. 네.
음, 윤이 먹고 있어요. 이거 만들어줄게요. 이번에는 환한 눈 만들어줄게요.
네.
윤이 보여요?
네.
네. <laughs> 많이 먹었네요, 윤희님. <laughs> 모양이 이상해졌어요. <laughs> 맛있어요? 짜잔! 환한 얼굴을 가져왔습니다. 슈! 으! 윤이 화났어요?
네.
<laughs> 뭐 때문에 화났어요? 화났어요? 정말? <laughs>
너 뭐 하는 거야?
이야, 이거 무서운데 얼굴이? 윤이 그거 먹고 이것도 먹어요?
먹었? 네.
치축축. 자.
응. 할머니 뭐 하는데 뭐?
응? 왜 화났어?
하나? 뭐 하나는 문 나왔다.
와, 맛있다.
맛있다. 화난 얼굴 먹어버렸네. 오, 얘는 머리카락이 생겼어. 삐죽삐죽삐죽. 냠냠냠냠냠냠.
<laughs> 이거 향, 이거 향어 같아요, 향어.
아. 오, 향어 같아요.
얘는, 얘는 배, 이건 아기 상어고, 이건 아빠 상어예요.
오. 아기 상어. 귀여운 <laughs>
잘했어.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 어여쁜 뚜루뚜, 바닥도 뚜루뚜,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 아이고, 부서졌네.
<laughs> 아이, 물 젖었네. 먹어야겠다. 음,
baby 시트 뚜루뚜, baby 시트 뚜루뚜, baby 시트 뚜루뚜, baby 샷. 올레 나나는 와다 와다 따라다 와다 웨 따라다 와다 웨 따라다 와다 웨 세파 와다 따라다 세파 와다 따라다 세파. 아이고, 부서져.
윤희, 폴리컵이 왔어요. 목마르지요? 물 드세요. 꽥꽥, 꽥꽥, 꽥꽥.
여기 먹어요.
어? 꽥꽥. 뻥튀기 배달 왔어요. 꽥꽥. 꽥꽥, 꽥꽥. 오? 얜 다른 뻥튀기 배달 왔네? 동글동글 뻥튀기.
와다 와다 따라다 와다 웨 따라다 와다 웨 따라다 와다 웨 와다 다 동치를 다.
자, 우리 여기다 뻥튀기 넣을게요.
응.
똥, 똥, 똥.
다 넣어야 돼요.
응? 다 넣었어요.
응.
이제 또 다른 거 배달 올게요. 안녕. 꽥꽥 갑니다.
왈왈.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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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고 아이고. 세파 와다 세파 와다 와, 이거 뭐예요?
어? 뭐예요? 꽥꽥. 엄마 오리가 가고 있어요. 꽥꽥. 어, 엄마 같이 가요.
저,
꽥꽥.
저기 호텔입니다.
어? 아기 오리가 왔어요.
귀여워요.
꽥꽥 꽥꽥.
저도 한번 보여줄까요?
네, 보여주세요. 헉, 무슨 냄새가 나요?
오, 젤리 맛있어요.
어, 젤리맛 망고 냄새 나네.
망고.
망고. <laughs> 망고. <laughs> 꽥꽥.
응. 꽥꽥.
독수리가 나타났어요. 빨리 오리들을 피해야 돼. 독수리가 잡아갈 것 같아.
와, 도망쳐져요. 와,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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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다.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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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
윤희님, 얘는 이렇게 망고맛 젤리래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오, 오, 왜 이래? 여기 안에 뭐가 있대?
어.
저기, 어, 저기 오리가 있어요, 오리.
음. 오리가 있어요? 뒤에요? 어디 봐봐요.
응.
아, 여기 오리들이 한 마리씩 숨어 있네요. 여기 봐요. 이렇게 비닐 안에 오리들이 숨어 있어요. 까줄게요.
네.
짠짠. 어, 젤리가 너무 귀여워요.
짠짠.
어, 요렇게 상자 안에 들어있네. 오리가 꺼내. 뿅. 윤희님, 여기 아기 오리 또 왔어요.
야말 또 있어요.
음. 몇 마리 있어요?
하나, 둘, 셋, 다섯,
됐어요? 다 엄마한테 숨었어요?
일곱 마리.
일곱 마리?
네.
오, <laughs> 일곱 마리. 하나, 둘, 셋, 네 마리네. 어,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젤리인가 봐요. 먹어볼까?
네. 맛있는 먹어요, 뭐야.
먹어볼까요, 먼저?
네.
응?
음, 음, 정말 쫄깃쫄깃해요.
전 번데기 좋아해요, 번데기.
음, 뻥튀기 좋아해요.
와다 웨띠띠리따 와다 웨띠띠리따 와다 웨띠띠리따 와다 웨 와쿵.
음, 맛있다.
한번 먹어보고요. 어잉, 이거 맛있다.
어, 진짜 맛, 진짜 맛있어요. 망고 맛이에요.
망고?
음, 음, 맛있네. 이 망고도 먹어봐요. 조금만 먹어봐요. 그러면. 우와, 오, 정말 질긴 젤리예요.
귀여운데 맛있다요.
맛있어요. 응?
귀여워, 맛이 어때요? 이게 뭐, 뭐 할 거야?
응? 물에 뜰까? 우리가?
응.
물에 뜨나 넣어볼까요?
네.
우리?
하나, 둘, 슉. 에?
예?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안 나와요.
좀 제가 꺼내줄게요.
네?
와, 시원하고.
근데 정말 맛있네요. 젤리가 쫄깃쫄깃.
와, 시원해. 야, 이거.
윤주 먹어봐요.
오. 아, 젖었다.
음.
젖었네. 우리가 젖었어요.
음.
물 넣어보세요.
젖었어요? 어쩔 수 없, 엄마 위에 올라가야겠어요.
안 돼요.
젖어서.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엄마는 이제 더러워졌어.
아이고라, 안 돼, 물에 거. 흰 엄마요. 번데기 말했는데.
젤리 한 개만 먹어보자. 어때? 한 개만 먹어볼까? 자. <laughs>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무슨 맛이에요?
음, 우리.
오리? <laughs> 오리 맛이야. 우리 윤희는 뻥튀기가 더 좋구나.
음, 번데기.
아,
많이 먹었어요.
잘 먹었다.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